올겨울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 스토브리그의 큰 특징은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 일본 프로야구 NPB 출신 선수들의 몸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다는 점이다. 일본 오릭스 버펄로스에서 뛰었던 오른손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 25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12년간 3억 2,500만 달러, 약 4,329억 원에 계약하며 역대 포스팅 시스템, 비공개 경쟁 입찰, 최대 계약 신기록은 물론 MLB 역대 투수 최대 보장액 기록을 갈아치웠다. 키움 히어로즈의 간판 선수였던 이정후, 25, 역시 한국인 역대 포스팅 최고액 기록을 새로 썼다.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계약기간 6년 총액 1억 1,300만 달러, 1,505억 원에 도장 찍으며 류현진의 계약 규모 2013년 6년 3,600만 달러를 넘어섰다. MLB에서 한 번도 뛰지 않은 아시아 출신 선수들이 1천억 원 이상의 거금을 받고 미국 땅에 입성하는 모습은 과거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다. ESPN은 13일 한국 시간 MLB가 국제 자유계약 선수 FA 들과 대형 계약을 맺는 이유라는 기사에서 아시아 선수들의 바뀐 대우를 설명하며 2001년 스즈키 이치로는 시애틀 매리너스와 3년 1,400만 달러에 계약했다. 인플레이션을 고려해도 2,400만 달러 수준의 계약에 불과하다 고 짚었다. 이 매체는 이치로는 명예의 전당 헌액이 확정된 선수 라며 만약 그가 올해 MLB에 진출한다면 최소한 1억 5천만 달러 이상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했다. ESPN은 아시아 프로야구 출신 선수들의 몸값이 폭등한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했다. 우선 환경적인 이유를 꼽았다. MLB 팀들이 한국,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는 선수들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됐다는 것이다. ESPN은 선수들의 기량평가 시스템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고 선수 영입을 위한 확실성이 생겼다고 설명했다. 북미 대형 에이전시인 옥타곤의 로드 블렁크 수석 고문은 체감적으로 국제시장의 거리가 매우 가까워졌다 며 10년 전만 해도 세계 각지에서 뛰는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기가 어려웠는데 이제는 인터넷 등을 통해 다 볼 수 있다 고 전했다. 특히 투수들의 투구 회전수, 릴리스 포인트, 타자들의 타구 속도 등 과거엔 상상하기도 어려웠던 데이터를 손쉽게 얻을 수 있게 됐다. 한국, 일본 프로팀들은 트랙맨, 호크아이 등 각종 야구 데이터 수집 장비를 폭넓게 사용해 선수들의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다. 야마모토의 에이전트인 조엘 울프는 이제는 MLB 모든 팀은 아시아 선수들이 바로 어제 미국에서 경기를 치른 것처럼 분석할 수 있다 고 설명했다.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WBC, 프리미어 12 등 선수들의 기량을 직접 살펴볼 수 있는 국제대회가 많아진 것도 한국, 일본 선수들의 몸값을 치솟게 하는데 한몫하게 됐다. ESPN은 MLB 팀들은 데이터를 통해 윤곽을 잡고 국제대회를 통해 확신을 가질 수 있다 며 이정후는 2023 WBC에서 14타수 6안타 출루율 0.500을 기록하면서 스카우트들과 임원들을 놀라게 했다 고 설명했다.
한국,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다가 MLB에 복귀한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상도 한일 프로리그 선수들의 몸값을 키우는 데 큰 역할을 했다. SK 와이번스, 현 SSG 랜더스에서 뛰던 메릴 켈리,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빅리그 복귀 후 팀 에이스로 발돋움했고, 마일스 마이컬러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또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다가 MLB에 복귀해 엄청난 활약을 펼쳤다. 아시아에서 뛴 선수들이 MLB에 성공적으로 안착하자 MLB 구단들이 아시아 리그를 바라보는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다. 이제 MLB 구단들은 아시아 출신 선수들의 성공 여부는 기량 문제가 아닌 적응의 문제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다고 바라본다. ESPN은 아시아 선수들은 식단과 이동거리, 외국 생활 등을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 며 구단들도 선수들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각종 편의를 제공한다고 전했다. 다음 뉴스. 미국 도착 이틀 만에 미국 프로야구 MLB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유니폼을 입고 불펜 투구를 마친 우완 강속구 계투 요원 고우석이 순조롭게 새 팀에 적응 중이라고 밝혔다. 샌디에이고 구단은 현지 시간 11일, 한국 시간 12일, 미국 애리조나주 피오리아의 피오리아 스포츠 콤플렉스에 차린 스프링캠프 시설에서 투포수 훈련을 시작했다. 고우석은 캐치볼로 가볍게 몸을 풀고 곧바로 불펜에서 공을 던졌다. 샌디에이고 구단의 고문으로 고우석의 빅리그 진출에 적지 않은 도움을 준 코리안 특급 박찬호가 고우석의 불펜 투구를 지켜보며 이제 막 빅리그 도전에 첫 발을 뗀 후배를 응원했다. 고우석은 12일 AP 통신계열 방송사인 APTN과 짧은 인터뷰에서 미국에 온 지 이틀밖에 안 돼 약간의 시차를 겪고 있지만 충분히 잠을 잤다. 며 처음으로 불펜에서 던졌는데 컨디션은 앞으로 더욱 나아질 것이라고 했다. 그는 사람과 환경 등 모든 것이 새로워 조금 긴장했다. 면서도 내가 먼저 인사하거나 다른 이들이 먼저 내게 인사하며 구단 사람들 모두가 내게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는 등 매우 환대받아 좋았다. 고 덧붙였다. 고우석은 다음 달 20, 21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정규리그 2연전을 거론하며 한국에서 열리는 첫 메이저리그 경기라 그 경기에서 뛸 수 있도록 시범 경기에서 더욱 경쟁력 있게 던져야 하는 동기를 준다. 고 각오를 다졌다. MLB.com은 만능 내야수인 김하성과 고우석을 개막전 로스터로 예상했다. 고우석은 마무리보다는 셋업맨으로 시즌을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 고우석은 샌디에이고와 2+1년, 최대 940만 달러에 계약했다. 2년 동안 400만 달러를 보장받고 성적에 따라 구단이 옵션을 실행하면 3년째 300만 달러에 1년 연장 계약을 한다. 성적에 따른 플러스 옵션을 240만 달러고 2년 뒤 구단이 옵션을 실행하지 않으면 고우석은 전별금 성격의 바이아웃 금액 50만 달러를 받고 자유계약 선수로 풀린다.
시청자 댓글. 최근에 MLB 스토브리그에서 한국 및 일본 출신 선수들의 대거한 계약액 상승은 국제야구 시장의 확장과 함께 선수들의 정보 공개가 증가함에 따라 발생한 현상으로 보인다. ESPN이 지적한 대로 세계 각지의 선수들의 플레이를 온라인으로 쉽게 접할 수 있게 된 것이 선수들의 가치를 높였다. 특히 한국과 일본 프로야구팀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데이터 수집 장비는 선수들의 성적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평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이러한 데이터는 MLB 팀들이 더욱 자세하게 선수의 능력과 잠재력을 파악할 수 있게 하여 아시아 출신 선수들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높였다. ESPN이 언급한 WBC, 프리미어 12와 같은 국제대회의 증가는 또 다른 중요한 이슈로 꼽힌다. 이러한 대회에서 아시아 선수들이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면서 MLB 팀들은 선수의 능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고, 이로써 아시아 출신 선수들의 몸값이 상승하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다. 과거에는 한일 출신 선수들이 MLB에서 성공적으로 뛰어들기가 어려웠으나 최근에는 그들의 성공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 MLB 구단들이 아시아 리그를 더욱 주목하고 있다. SK 와이번스 출신의 메릴 켈리와 마일스 마이컬러스와 같은 선수들이 MLB에서 활약함으로써 아시아 출신 선수들의 이미지가 상승하고 있다. 아시아 출신 선수들의 성공은 뿐만 아니라 그들이 MLB에서의 적응에 더 큰 중요성을 부여하고 있다. ESPN이 언급한 바와 같이 아시아 선수들은 외국에서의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에 MLB 구단들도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여 선수들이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